다 있어.
어, 여기도 지금 등골이 오싹해요.
여기 주렁주렁 매달려 있어, 등에.
귀신들이 이렇게 매달려 있다고요?
부적 아닌가요?
뭐야?
등. 천장 등.
부적이에요?
순서는요, 심령이 나타나는 장소를 직접 가서 검증하는 심령 헌터스의 시간입니다.
네.
자, 오방도령님. 자, 오늘은 또 어떤 곳을 다녀오셨을까요?
어,
아, 이 한숨.
어.
제가 이번에 다녀온 곳은 일단 폐식당입니다.
오.
식당이요?
사연은 이제 거기 관련된 분들이 안 계셔서 모르겠지만 제가 유추 해석은 했습니다.
네.
거기 가서.
네.
근데 거기는 특이하게 어떤 사람의 어떤 혼령뿐만 아니라 동물의 혼령도 있어요.
어.
어? 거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어머.
그걸 보시면서 설명드릴게요.
오.
자, 이번에는 더 마음 단단히 잡으시고 강도 높은 공포를 선사하는 심령 헌터스 지금 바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오늘의 장소, 여기는 이제 또 식당. 여기는 일 층에서 미세한 소리.
식당이 들어서면 안 되는 자리야. 기운을 끊어놨어. 이렇게 되면은 이 건물을 짓거나 이 건물에 사는 사람은 병이 나거나 사고가 나거나, 응?
네.
안 좋은 우환이 있지.
식당이 산 위에 있어요? 어머.
와.
그러니까 공통적인 상황이에요.
네.
음습하고 습기가 많고.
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야.
귀신도 많은데 동물,
네네.
어?
동물.
아, 아까 동물령.
아까 얘기하셨던?
다른 건물에서는 이렇게 지어도 되는데 여기는 이렇게 막히면 안 되는 거였고, 유추 해석하면은 이 주인이 병, 우환 이런 게 있고, 음, 안녕하셔.
네. 우한. 자체가 지금 좀 세게 반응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지금 어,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뭐 목매달아 죽은 쪽이라고 얘기하시는데,
음, 너무 음침한데?
실례하겠습니다.
아, 이거 갖다 대면 그냥 삐삐 소리 나는데.
어우, 무서워.
그러니까 다 있어.
어, 여기도 지금 등골이 오싹해요. 오싹하고 너무 닭살 돋고.
신기하네. 방이 또 있어요? 아, 있구나.
네, 옆에 방 한번.
오, 근데 어떻게 그렇게 성큼성큼 가세요, 저기를. <laughs>
우하하하하하하하하.
지금 선생님.
어?
저곳이군요.
노래다.
지금 조명 켜기 전에 내가 느낀 건 저승사자 방이다 이렇게 나와.
네네.
주방 안으로도 들어가서 확인을 해볼 것이기 때문에
네. 일단 한번 돌아가도 괜찮을 것 같아.
한번, 예,
네, 나타나요.
나와요. 네.
잡혔어, 잡혔어.
감독님 옆이에요.
맞아.
지난번과 또, 네.
우리 감독님을 귀신들이 좋아하는데. 진짜로 꼭 목을 매단 것 같이, 어?
아, 저기 사람 형태구나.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예, 예.
이렇게 되네. 이렇게 봐도, 어, 그러네.
일단 저희가 여기도 예, 확인을 했지만은 이제 저희가 좀, 예, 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나가보자고. 예. 여기 주렁주렁 매달려 있어, 등에.
귀신들이 이렇게 매달려 있다고요?
동물들도.
어,
다르네.
뭐가 다르다는 얘기죠?
많이 달라요, 지금.
예. 발바닥이 어떤 구름에 떠 있는 것 같은 느낌?
네네. 오, 네네, 맞아요. 다시 한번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한번 천천히. 창가, 등. 감독님 죄송한데 이거 한 번만 이거 찍어주시겠어요? 이거 부적 아닌가요?
뭐야?
등. 천장 등.
부적이에요?
아, 등에 부적을 붙였어요?
부적이네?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 집이 제가 문제가 있다 그랬잖아요.
네.
이 등을 수공으로 만들었는데 만들 때부터 이렇게 했어.
왜, 왜 그렇게 만들었지?
자, 감독님 여기 한번 찍어주시면.
어? 잡혔어. 여기 지금 매달려 있어.
네.
말한 대로.
네, 지금 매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서 있는 매달리는 게 아니고,
어, 등에 이렇게 해서
와.
네, 지금 두 명이 나왔습니다.
이러고 있어 지금. 예. 지금 여기 보면은 뭔가 흔적들이 좀 있어요.
아,
여기에.
여기도 여기지만 이쪽 방향을 한번 이렇게 천천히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도 돼요.